전화벨이 울립니다. 그리고 니모가 내가 받을게 하면서 사무실의 책상 사이를 뛰어옵니다. 린도어는 전화를 받으며 팬에게 자신이 잘 보이는 자리를 추천해줍니다. 니도는 팬의 전화를 받고 직접 센가에게 전화를 걸어서 그의 고스트 포크볼이 진짜 고스트인지 확인해줍니다. 디아즈는 메츠의 티켓 판매 최종 confirm 전화를 팬과 나눈 뒤 이제 마감이라고 합니다. 그가 메츠의 closer이니 그가 하는 마지막 대사 They are closed 는 티켓이 최종 판매되었다는 이야기도 되지만 그가 이번 시즌 경기를 끝내겠다는 중의적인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화면 아래에는 We wanna hear you 라는 문구와 Amazing seats await 라는 문구가 나타납니다. 팬들의 의견을 듣고 싶다는 메츠의 메시지와 Amazing Mets가 최근에는 조롱의 의미였다는 것을 알면서도 이걸 다 안고 가겠다는 메츠의 의지가 느껴지는 두 번째 문구입니다. 이것은 메츠의 시리즈 광고인데요. 이 광고 전에 공개된 광고는 Something Amazing Awaits 라는 문구와 함께 종료됩니다. 이 광고 시리즈는 저를 놀라게 하고 흥분하게 했으며 정말 오랜만에 야구 광고의 다음 편을 기다리게 했는데요. 일단 Amazing Mets는 천구백육십구 년 메츠가 우승했을 때 Miracle Mets와 함께 야구 팬들의 메츠를 부르던 애칭이었는데요. 이천 년대 넘어서부터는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고 결정적인 순간 미끄러지는 메츠를 조롱하는 의미로 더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어느 쪽으로든 놀라운 것은 마찬가지였으니까요. 그래서 최근에 들어서는 최초의 의미가 무색하게 메츠 팬들 사이에서는 가능하면 언급하지 않는 그런 단어였는데 스티브 코엔은 이것을 다시 되살리면서 정면 승부를 선언한 것입니다. 여기에 저를 더 놀라게 한 것은 이 광고의 용도였는데요. 이 광고 시리즈는 이천이십삼 슈퍼볼에서 사용될 목적으로 제작된 뉴욕 메츠의 시리즈 광고였습니다. mlb 팀이 슈퍼볼 광고를 선수들을 직접 출연시켜서 시리즈를 제작한다니 진심으로 박수가 나오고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코엔 요즘 폼 진짜 미쳤다. 요즘 어쩌면 코엔이 제 생각보다 더 진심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그는 자신을 향한 비난을 정면으로 반박하는 노빠꾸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의 발언을 요약하면 나에 대한 여러 불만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몇몇 이들이 나로 인해서 팬들에게 비난을 받고 있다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제게 할 이야기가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아니라 그들 스스로에 대해서 생각해야 하는 문제이지요. 저는 다른 팀들이 어떤 방식으로 운영되는지에 대해서 아무런 책임이 없습니다. 저는 정해진 규칙 안에서 구단을 운영하고 있으며 이는 그들이 만든 규칙입니다. 저는 규칙을 어긴 적이 없습니다.
아, 물론 이건 의역인데요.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사치세도 규칙의 일부니 규칙대로 하고 있다는 코엔의 말은 맞는 말입니다. 이 정도 가지고 폼이 미쳤다고 하기는 좀 약하죠. 최근 뉴욕 메츠의 마케팅팀 직원이 익명으로 드래프트킹스와 인터뷰를 했는데요. 네, 드래프트킹스는 현재 베팅뿐 아니라 미디어의 역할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 인터뷰에서 뉴욕 메츠의 마케팅 직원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코엔이 직원들에게 강조한 새로운 메츠의 방향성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코엔은 이 새로운 방향성을 Yes and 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이 뜻은 어떠한 제안도 긍정적으로 검토할 것이며 대신 더 자세한 제안을 하라는 것이죠. Yes and 하고 더 이야기를 하라는 것이죠. 그는 메츠가 단순한 야구팀이 아닌 하나의 브랜드로 성장하길 원한다고 이야기하면서 야구팀이란 생각을 버리고 하나의 브랜드라는 생각으로 접근해달라는 당부를 했다고 합니다. 코엔은 전 세계 어디를 가도 뉴욕 양키스의 모자와 뉴욕 양키스의 상품을 볼 수 있다고 말하면서 그중 대부분은 야구팬이 아니지만, 아니 뉴욕 양키스가 야구팀인지도 모르지만 뉴욕 양키스라는 하나의 브랜드를 소비하는 것이고 이는 양키스가 뉴욕을 대표하는 팀이기에 양키스의 상품을 사는 것이라고 말하면서 앞으로 뉴욕의 이미지, 뉴욕의 브랜드를 원한 이들이 양키스가 아닌 메츠를 소비하기를 원하며 우리는 이것을 위해서 노력할 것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저는 지난 시즌부터 야구와 다른 스포츠를 자주 비교하면서 전체적인 스포츠 팬의 수가 줄어들면서 야구와 축구, 농구가 전혀 다른 스포츠이기 때문에 상관할 것이 없는 게 아니라 앞으로는 모든 프로스포츠 팀들이 경쟁과 공생관계를 동시에 경험할 것이라는 것을 직간접적으로 주장해왔는데요. 저는 적어도 돈에는 진심인 그가 정확한 맥락을 파악하고 있다고 봅니다. 그는 애초부터 야구팀으로 경쟁력을 갖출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는 메츠를 강한 팀으로 만든 뒤 야구를 넘어서 야구는 몰라도 메츠는 아는 화제성 풍부한 하나의 브랜드로 만들고 싶은 것이었습니다. 이 부분을 이해하고 나면 왜 메이저리그 팀이 슈퍼볼 광고를 만들지? 라는 의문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는 가장 많은 시청자를 보유하고 있고 경기가 끝난 뒤에도 수많은 미디어를 통해서 광고들이 재생산되는 슈퍼볼 광고가 메츠라는 브랜드를 홍보하기에 가장 적절한 플랫폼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드래프트킹스에 따르면 이번 시즌 슈퍼볼 광고의 평균 단가는 칠백만 달러이며 메츠는 전국 광고가 아닌 뉴욕 혹은 메츠의 팬들이 있는 동부 지역의 지역 광고만을 구입했기 때문에 제작비를 제외하고 이번 광고를 슈퍼볼에 내보내기 위해서 코엔은 약 백오십만 달러를 지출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는 캐나다에서 슈퍼볼을 시청할 예정이라 이 광고를 못 보겠지만 뉴욕 지역에서 이 광고를 보시는 분이 있다면 몇 쿼터 그리고 언제 광고가 나갔는지 댓글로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진심으로 너무 궁금합니다.
코엔의 목표 역시도 메츠의 우승과 더불어 야구 이야기가 되었건 그것과 전혀 관련 없는 이야기가 되었건 메츠라는 이름을 최대한 많이 노출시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는 최근 메츠 자체 방송에 출연해 메츠 팬들을 피 끓게 만드는 또 다른 발언을 합니다. 그는 바비 보니아 데이가 조금 더 즐겁고 긍정적인 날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말하면서 매년 바비 보니아 데이에 그를 경기장으로 초청해 그에게 수표를 전달하는 이벤트를 하고 싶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진행자가 그게 가능하냐고 묻자 코엔은 팬 경험이 조금 더 즐거웠으면 좋겠다. 어차피 해야 한다면 차라리 하나의 이벤트로 만들고 싶다고 했고, 진행자가 바비 보니아의 의견도 중요하지 않냐고 다시 묻자 코엔은 이미 바비 보니아와 이야기를 했고 그 역시도 관심을 보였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진짜 대단한 행동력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수많은 팬들이 여러 의견을 제안하는데요. 적어도 팬들의 의견을 듣고 싶다는 코엔의 바람은 좋은 방향으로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팬들은 바비 보니아에게 주는 액수만큼 같은 날 지역사회에 기부를 하는 것이 어떤가부터 매년 바비 보니아 데이에는 바비 보니아 bobblehead를 팬들에게 나누어 주자와 같은 의견 등 바비 보니아 데이를 팬들이 더 즐겁게 즐길 수 있는 날로 만들 수 있는 여러 가지 의견들을 댓글에 남겼습니다. 슈퍼볼 광고의 바비 보니아 데이 이벤트까지 분명한 건 코엔은 지금까지 그 어떤 메이저리그 구단주도 가지 않았던 길을 가려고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메츠는 원래 까야 제맛인데 이렇게 되면 메츠의 다음 행보가 너무 기대되고 응원하고 싶어집니다. 야구팀이 아닌 하나의 브랜드로 마케팅을 하겠다며 야구를 안 보는 사람도 메츠의 상품을 구입하고 싶게 계속해서 화제성을 만들고 브랜드 가치를 키우겠다는 코엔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 마음 끝까지 가기를 바랍니다. 적어도 지난 시즌 저지의 홈런 행진 때 양키스가 했던 행동들을 생각해보면 어쩌면 코엔의 바람대로 멀지 않은 시점에 뉴욕의 주인이 메츠로 바뀔지도 모를 것 같습니다. 코엔 형의 슈퍼볼 광고 제작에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야구야구의 이승용이었습니다. 여러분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